부여는 중국 지린성 송화강 유역의 평야지대를 중심으로 성장하였다. 부여에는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등 여러 가가 있었는데 이들이 별도로 사출도를 다스렸다. 부여는 수해를 입거나 가뭄이나 흉년이 들면 왕에게 책임을 물었다. 부여는 밭농사와 함께 목축도 중시하였다. 부여는 말, 주옥, 모피를 중국에 수출하였다. 부여는 12월에 영고라는 제천행사를 치렀다. 부여는 국왕의 장례에 옥갑을 사용하였고 부장품과 함께 사람을 묻는 순장이라는 풍습이 있었다. 부여는 남의 물건을 훔치면 12배로 배상하게 했다. 부여는 음란한 행동을 한 사람이나 투기가 심한 부인을 사형에 처했다. 부여는 살인자는 사형에 처하고 그 가족은 노비로 삼았다. 부여는 형이 죽으면 아우가 형수를 아내로 맞이하는 제도인 형사취수제를 통해 노동력 유출을 막았다. 부여는 전쟁이 있을 경우 제천의식을 치르고 소를 죽인 다음 그 발굽으로 길흉을 점치는 우제점복이라는 풍습이 있었다. 고구려는 주몽이 건국한 나라로 압록강 유역의 산악지대인 졸본 지역에 자리를 잡았다가 평야지대인 국내성으로 도읍을 옮겼다. 고구려의 왕 아래에는 대가들이 있었고 이들은 사자, 조의, 선인 등의 관리를 거느렸다. 고구려는 지방의 여러 성에 욕살, 철역은지 등을 두었다. 고구려는 약탈 경제체제로 집집마다 옥저나 동해에서 빼앗아온 곡물을 보관하는 부경이라는 창고가 있었다. 고구려에는 서옥제라는 혼인 풍습이 있었다. 고구려는 남의 물건을 훔치면 12배로 배상하게 했다. 고구려는 큰 죄를 지으면 사형에 처하고 그 가족은 노비로 삼았다. 고구려는 형이 죽으면 아우가 형수를 아내로 맞이하는 제도인 형사취수제를 통해 노동력 유출을 막았다. 고구려는 10월에 극동대열에서 동맹이라는 제천 행사를 치렀다. 옥저는 읍군이나 삼로라는 군장이 자기 부족을 다스렸다. 옥저는 바다를 끼고 있어 소금과 어물 등 해산물이 풍부하였다. 옥저는 고구려의 소금과 어물 등을 천리를 짊어지고 가서 바쳤다. 옥저에는 민며느리제, 골장제와 같은 풍습이 있었다. 동해는 읍군이나 삼로라는 군장이 자기 부족을 다스렸다. 동해는 옥저와 마찬가지로 토지가 비옥하고 해산물도 풍부하였다. 동해는 명주와 삼베를 짜는 방직 기술이 발달하였다. 동해에는 단궁, 과아마, 반어피라는 특산물이 있었다. 동해에서는 10월이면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다. 동해는 다른 부족의 영역을 함부로 침범하였을 때 노비나 소, 말로 배상하게 하는 책화라는 풍습이 있었다. 동해에서는 같은 씨족끼리 결혼하지 않았다. 동해의 철자형 집터, 여자형 집터가 남아있다.
고조선 유이민과 남부 토착 세력이 결합하여 마한, 진한, 변한이라는 삼한이 성립되었다. 삼한 중 마한의 세력이 가장 컸다. 마한의 소국 중 목지국에서 왕이 나왔다. 삼한에서는 신지, 읍차 등 군장이 각 부족을 지배하였다. 삼한에서는 제사장인 천군과 신성지역인 소도가 있었다. 삼한은 재정분리 사회였다. 변한에서는 철이 많이 생산되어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하였고 낙랑과 외에 철을 수출하였다. 삼한에서는 해마다 씨를 뿌리고 난 뒤 5월에 수릿날을 열고 가을 거지를 마치는 10월에 계절제를 열었다. 삼한에는 농업이 발달하여 서로 도와가며 함께 노동을 하는 풍습인 두레가 있었다. 삼한에는 남녀가 몸에 문신을 새겼다. 삼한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돌로 머리를 눌러 납작한 모양으로 만드는 풍습인 편두가 있었다. 마한에는 무덤 주변에 도랑을 판 죽음묘를 제작하는 풍습이 있었다. 마한의 토실이나 반움집 또는 귀틀집에 거주하였다.